무엇을 먼저 볼 것인가? 살면서 비틀어진 세상을 먼저 보는 사람에게는 비틀어지고 왜곡된 세상이 먼저 보입니다. 욕망에 넘치는 세상을 먼저 보는 사람에게는 욕망에 비틀거리는 세상의 측면들이 먼저 보입니다. 반면에 세상에서 경이로움을 먼저 보는 사람에게는 삶의 경이로운 측면들이 먼저 보입니다. 또한 세상에서 감사함을 먼저 보는 사람에게는 감사해야 할 일들이 먼저 보이고 나타납니다. 이처럼 모든 것은 다 내가 보는 대로 나타나며 내가 믿고 받아들이는 만큼 보입니다. 삶 자체가 곧 마음이 펼치는 쇼이니 인생이란 결국 내가 보는 대로 보이고 듣는 대로 들리는 마술과 같습니다.